조희대 대법원장은 진보 판사입니까?
원칙주의자 판사로 알고 있습니다.
근데 왜 그랬대요? 왜 이렇게 무리수를 쓰면서 사법부의 불신을 자초하고 국민적 공분을 일으키는 그런 평소에는 용기가 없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용기를 냈답니까? 왜 그런 일을 저질렀답니까? 일각에서 이런저런 말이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 하나가 조희대 대법관하고도 잘하는 사이고 윤석열하고도 잘하는 사이고 한덕수하고도 잘하는 사이고 그래서 내통한 거 아니냐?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후보의 후보직을 박탈하려고 이렇게 신속하게 파기환송하고 그리고 대법원은 법률심만 하기로 돼 있는데 사실심까지 하는 무리를 써가면서 내통한 결과 아니냐 이렇게 국민들이 의심하는 분들이 있어요. 대법원에서 대법원장이 이런 의심을 받는 것조차 사법부로서는 엄청난 신뢰 실추, 신뢰 타격 아닙니까? 스스로 자초한 거 아닙니까? 자업자득 아닙니까? 아니 지금까지 대법원장을 상대로 청문회를 한 역사가 있습니까?
없습니다.
자업자득 아닙니까 이거?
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지금 법사위에서 불법적으로 무리하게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? 근거가 없습니까? 저희는?
위원장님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
들으세요. 그 법대에 앉아가지고 높은 데 앉아가지고 국민들 피고인 상대하듯이 이렇게 저렇게 명령하려고 하지 마세요. 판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은 국민의 목소리를 들을 때예요. 뭘 잘한 게 있다고 사과 한마디 지금 못 하시면서 이거 법난이에요. 법난, 사법내란, 사법 쿠데타. 국민들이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왜 대선판에 사법부가 끼어듭니까? 결국은 유월 십팔일로 연기할 거면서 처음부터 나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법원 스스로도 지금 갈팡질팡하는 거 아닙니까? 말씀하시기에 앞서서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있는 국회의원들의 목소리를 먼저 들으세요. 경청하세요.